네, 형님.
어, 왜 일처리 잘했어?
예, 형님.
뭐야, 막내.
예, 형님.
너 얼굴이 왜 그래?
술집에서 싸웠습니다, 형님.
우리 양아치 아니야. 진짜 건달은 안 싸워. 어? 특히 일반인들하고 막 싸우고 그러지 않아.
죄송합니다, 형님.
무슨 일이 있어도 일반인하고는 안 싸워.
내 지갑. 아, 여기 다 지갑 있었는데.
아, 이게 네 거야?
어, 내 지갑. 내 지갑.
가지고 가.
어, 뭐야? 여기 내 돈 있었었는데.
돈 없었어.
뭘 돈이 없어? 여기 내가 오만 이천 원 넣었는데.
뭐야, 이 새끼.
에헤, 난 안 싸워. 어?
뭘 못 봐? 너, 너 내 돈 가져갔지? 빨리 갖고 와, 내 돈.
가지고 가라.
어? 씨, 안 갖고 와? 안 갖고 와? 안, 안 갖고 와? 안 갖고 와?
안 싸워.
갖고 오라고, 내 돈 오만 이천 원.
싸워.
내놔 빨리.
일반인이야.
어, 내놓으라고.
절대 안 싸워.
안 갖고 와? 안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갖고 오라고.
절대 안 싸워.
갖고 오라고 지금.
안 싸워. 일반인.
갖고 오라고. 안 갖고 와?
아니야. 아,
안 갖고 와?
아, 형님.
아, 안 싸워.
아이, 내 돈 있었는데. 씨.
귀엽네.
좀 이쁘네. 야, 너 문신 좀 섹시하다.
형님, 이런 애들이 시비 걸어도 안 싸우십니까?
안 싸워.
형수님한테 작업 거는데요?
유진수, 아이 뭐해?
안 싸워.
번호 따는데요?
안 싸워.
키스하는데요?
안 싸워.
어? 둘이 손잡고 나가는데요?
안 싸워.
와, 형님 인내심이. 그럼 운동선수가 시비 걸어도 안 싸우십니까?
안 싸워.
그럼 건달이 시비 걸어도 안 싸우십니까?
안 싸워.
그럼 상대 조직이 시비 걸어도 안 싸우십니까?
안 싸워.
아니, 그럼 도대체 형님은 누구랑 싸우십니까?
나 자신!
와, 아니 그러면 형님은 어떻게 넘버 쓰리가 되셨습니까?
두봐라.
예님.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냐?
이간질로 올라왔습니다, 형님.
이제 주먹의 시대는 끝났어. 새치 혀의 시대다. 나보다 잘난 놈 경찰에 꼰질러서 깜빵에 보내고, 못난 놈은 소문 쫙 퍼뜨려서 조직에서 내보냈다. 배신하는 안경제비 같은 놈은 큰형님한테 보고해서 아주 좆되게 만들었지. 존이야, 담배 하나 질러봐.
예, 형님. 저 조직원이 하극상에도 안 싸우십니까?
난 안 싸워.
그러면 가만히 놔둡니까?
난 일단 맞아. 그리고 그 자식은 매장.
산에다가 묻어버립니까?
사회적으로 매장! 블랙박스 있는 곳에서 맞고 한문철 티비 제보! 중고차 유튜버의 제보! 그럼 레카 유튜버들이 달려들고 댓글이 주르륵, 일반인들마저도 오, 요즘 건달 기강 많이 죽었네요. 고정 댓글이 딱! 베스트 댓글이 딱! 인스타글로 저격! 큰형님 태그! 라이벌 태산파 태그! 탕탕! 그럼 건달 세계의 소문이 쫙! 평판 나라! 다시는 건달 세계에 발 못 붙이도록 매장! 끝. 정치다. 주먹의 시대는 끝났어. 알겠나?
예, 형님.
가자. 어, 두팔아.
예님.
그 떡볶이 좀 사놔라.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 형님. 아니, 우리 형님 저 정도면은 학창시절에 족밥 스타일 아닙니까? 존나 일름보 스타일?
막내야,
예.
아니 우리 형님 저 정도면은 학창 시절에 족밥 스타일 아닙니까? 존나 일름보 스타일?
조심해라.
죄송합니다.
건달 세계도 정치다.